안녕하세요. 심의 황웅근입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동의보감에 소개된 경락 파동 명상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상만으로는 효과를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운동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명상 자체가 마음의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몸의 운동을 통해서 근육의 긴장감을 풀어줄 때 마음의 운동인 경락 파동 명상 역시 잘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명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간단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 됩니다. 저를 예로 들자면 저는 조깅을 좋아하고요. 턱걸이 운동, 평행봉, 맨발 걷기, 누군가 수영을 좋아하신다면 수영을 하면 되겠고요. 테니스를 좋아하면 테니스를 치면 됩니다. 축구와 야구를 좋아한다면 그런 운동을 해도 되겠지요. 경락 파동 명상의 경우에는 기운을 느끼고 기운을 운행하기 때문에 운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 시간에 산책과 조깅을 한 이후에 샤워를 하고 경락 파동 명상에 들어간다면 환상적인 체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이 내뿜는 기운의 교향곡을 듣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믿고 맡기는 겁니다. 몸은 이완을 하고 마음은 바짝 깨어있는 거예요. 바짝.
지금 소개하는 영상은 저희 맘따병원 명상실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경락 파동 명상입니다. 우리 몸은 통하는 것을 좋아하죠. 우리 마음은 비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제가 이것을 한문 구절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신호통, 심호허. 몸은 통하는 걸 좋아하고 마음은 비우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몸을 통하게 하는 것이 몸 운동이죠. 마음을 비우게 하는 것이 마음의 운동인 명상이 되겠습니다. 명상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풍요로움을 마음껏 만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몸을 움직여서 느껴지는 쾌감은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라도 동의할 것입니다.
대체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운동은 몸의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명상은 마음의 운동이죠. 몸의 운동은 동적인 운동이고요. 마음의 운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 명상은 정적인 운동에 해당되는 거지요. 이 둘 다 우리가 살아있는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힐링 테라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명상으로 느낄 수 있는 풍요로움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호흡을 즐기는 거죠. 내가 살아있다는 이 엄청난 사실, 그 생명 에너지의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호흡을 관찰하면서 그 경이로운 생명감을 누리는 것이 곧 호흡 명상입니다. 두 번째, 생각 명상입니다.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어항 속에서 떠다니는 생각 물고기를 관찰하는 것이 바로 생각 명상입니다. 이 또한 흥미진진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경락파동 명상이야말로 명상의 백미이자 완성이라고 저는 감히 자부합니다. 허준 선생님께서 권고하신 경락파동 명상은 우리 몸에 힘찬 기운이 느끼는 것을 체험하면서 생명이 주는 풍요로움과 축복을 마음껏 즐겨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경락파동 명상을 해보셨습니까? 처음에는 긴가민가하지만 점점 하다 보면은 온몸에 뜨거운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감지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보다 신명나는 일이 없다고 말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회가 이거 한 2마력 정도 다른 것 같은데.
경락
그렇지.
신기하십니다. 지금 눈도 뜨고 막 얘기도 하시는데도 저렇게.
어, 다 하면서 돼요. 멀쩡한 정신이야, 이게 이번에 아까도.
아, 이게 일부러 흔들려면 이게 이렇게 이게 이 저기가 안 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될 수가 없지.
힘, 내 힘으로다가 그러면 이렇게 될 수가 없잖아.
어.
경락파동 명상을 통해서 만성질환에서 깨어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기로 해요. 화이팅!